주유소를 허문 자리 토양에서 1급 발암물질이 검출됐습니다. 현재 그 터에는 상가 건물을 짓고 있는데요. 지하수 오염까지 우려되는 상황이라 환경단체는 정밀조사를 요구하고 있지만 창원시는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창원의 한 상업지역 상가 신축 공사장. 공사를 진행하면서 토양 정밀조사 결과 1급 발암물질인 벤젠 등 유해물질이 기준치를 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벤젠과 크실렌의 오염 농도가 기준치의 최고 17배까지 나왔고 톨루엔과 석유계 총 탄화수소도 기준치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유해물질은 7m 깊은 땅속에서도 검출됐습니다. 20여 년 동안 주유소가 운영되던 자리입니다. 지하에 있던 기름 저장 탱크 배관이 낡아서 토양이 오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민들은 철거 과정에서 기름 냄새가 진동했다고 말합니다.
냄새나고 뭐 난리였지. 막 온 동네로 막 기름 지르고 막. 그 기름 탱크가 그 얼마나 그 그 냄새 날라고 그 공사가.
창원시는 오염이 확인된 토양 2,500여 톤에 대해 정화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환경단체는 오염 확산 깊이가 확인되지 않았다며 인근 지하수에 대한 조사까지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 침투했던 빗물이 여기 주변에 있는 토양에 있는 발생된 화학물질 같이 해서 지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저희들은 지하수 조사까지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에 대해 창원시는 환경단체와 건축주가 만나 추가 조사 여부 등을 협의하라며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뭐 법상에 뭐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아니고, 예. 정밀조사하는 업체에서는 이쪽에 지하수 흐름이 없어가지고 지하수 조사를 생략한다고 했는데.
지난 2016년 토양 오염 기준을 초과한 시설은 전국에 188곳, 이 가운데 3분의 2가 주유소로 나타났습니다. KBS뉴스 손원혁입니다.